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의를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앞으로 함께 묵상할 큐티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와 동일한 인물입니다. 그는 먼저 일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여기에서 먼저 쓴 글, 즉 누가복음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다고 밝힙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또 한 부분을 밝히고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에 사백 년의 중간기가 있었듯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그 중간기에 대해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 밝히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에 누가복음의 마지막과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가신다는 소식의 사도행전 처음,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부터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가신 그 순간까지의 예수님의 주된 행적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삼 절 다시 보시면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가시기까지 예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 말씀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셨던 예수님은 부활하여 하늘로 승천하시는 날까지에도 마찬가지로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들의 사명은 어떠해야 합니까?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자들로서 우리 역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또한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승리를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를 자랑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여주셨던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르친다고 하여서 꼭 누군가를 자리에 앉혀놓고 성경을 강의하고 설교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날 동안 그리스도의 자랑이 되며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복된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언제나 그리스도만 자랑될 수 있는 거룩한 삶을 살아냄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가르치고 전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